안녕하세요. 광명 넘버원입니다. 음, 십일자 레일 패키지 상품에 엠보가 되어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손님분들이 많이 고민들 하세요. 이렇게 써도 되나요? 레일 개조를 했기 때문에 뭘 예쁘게 깔고 싶은데 어떡해요? 도와주세요, 사부님! 걱정하지 말아요. <laughs> 저희 넘버원에 러그 매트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얘기하진 않고요. 어, 그러면 일, 이 열에 러그 매트가 있는데 한번 깔아볼까요? 깔아볼게요. 자, 요거는 유-, 지금 저희 러그 매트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 칠 년 됐어요. 공장 알아봐서 만든 지가. 그리고 저희가 미싱질을 하고 있고요. 어, 러그 매트는 미끄럽지 않아요? 넘어지지 않아요? 그럴 수가 없고요. 왜냐면 짠! 러그 매트 안쪽에 보시면 고무로 이중, 이중 처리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이열, 이열을. 자, 러그 매트 사이즈는 두 가지 있어요. 그거는 맞춰서 하시면 되고, 겁나 이뻐요. 짠! 그러면 일 열은 어떡해요? 사모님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일 열도 걱정하지 말아요. 순정 고리를 꽂기 때문에 흔들리거나 그런 거 없고요. 밑판 고무고요. 그리고 조수석도 하이브리드 전용으로 해서 만들어 놨거든요. 조수석도 깔아볼게요. 차가 완전 틀려질걸요? 근데 깜짝 놀란다. 깜짝 놀라죠. 따단! 완전 고급스럽죠? 그러면, 어, 흙먼지나 청소할 때는 러그 매트만 빼서 하면 되고, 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러그매트 딱 밟고 이제 가는 거죠. 어디든. <laughs> 저희 광명 넘버원에서만 판매하다 보니까 전화로 많이 주문해 주시는데요. 다 가능하고요. 타차종도 주문 제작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릴게요.